여행 갔는데 억울한 상황들이 하나씩 생겨요. 그런데 그때 영어가 안 된다? 그거보다 더 억울한 일 없어요. 그래서 정말 중요한 상황에 꼭 써야 되는 영어 표현들 들고 왔으니까 잘 따라해봐 주세요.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어요? 어디서 보상받을 수 있는 거예요? Where can I get compensation? Where can I get compensation? How can I get compensation? How can I get compensation? Compensation이라는 단어는 보상이라는 뜻입니다. Get compensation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이거 완전 바가지인데? Rip off. Rip off. I think this is a rip-off. I think this is a rip-off. I was ripped off. 라는 바가지를 당했다라는 문장으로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요. 이미 알고 간 내용과 너무 다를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건 제가 지불한 내용과 완전 다른 건데요. This is not what I paid for. This is not what I paid for. 더 추가적으로 제가 매니저랑 좀 얘기할 수 있을까요? 단호하게 Let me talk to the manager. Let me talk to the manager. 이 영어 표현들도 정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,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꼭 말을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.